올 시즌이 끝나면 또 결정해야 될 문제가 뭐 신인도 있지만 FA가 있어요.
예.
2025년 FA 최대어는 과연 누구일지. 올해 이제 FA가 되는 선수들이 꽤 많은데 뭐 최정이라든가 허경민 선수는 이제 뭐 옵션이 있으니까 이런 선수들 좀 뺀다고 해도 지금 최원태, 엄상백, 심우준, 우규민, 오재일, 서진용, 노경은, 최정, 김성욱, 임정호, 심창민, 류지혁, 장필준, 김헌곤, 하주석, 김강민, 최주환, 이용규, 문성현, 허경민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고 김강률, 김재호, 임기영, 장현식, 한승택, 서건창, 구승민, 김원중, 신정락 선수.
음.
올 시즌이 끝나면 FA가 됩니다. 과연 누가 최대어가 될지. 예. 최원태 선수가 사실 이제 지난주에 조금 주춤하고 저희가 지난주에도 주제로 한번 다루긴 했지만 LG 와서 기대 좀 못 미치고 있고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서도 큰 활약을 못 펼치면서 지금 이제 선발 자원 중에 가장 큰 대어로 꼽히는 게 최원태와 엄상백이거든요.
아, 예, 예.
어떤 선수가 이 선수들 외에 또 FA 최대어가 될 수 있을지 어떻게 전망하세요?
근데 뭐 2년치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숫자를 보니까, 예, 지금
<laughs> 인원이, 예.
예.
이제 그 몇 년 전에, 한 5년 전인가 그 연차가 좀 1년씩
그렇죠.
아, 네, 네, 네.
낮춰졌잖아요.
예.
그 원래 9년차가 8년차
예, 예, 예.
맞아요.
되고 대졸이, 고졸이 8년차가 7년차 되, 고해에 나온 것처럼
7년 차로. 예.
사람이 많아요.
많죠.
예, 예, 예.
엄청 많네요. 올해 <laughs> 무슨 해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정 선수는 지금, 그러니까 허경민 선수는 옵트아웃이 있어갖고 그런 거고, 최정 선수는 6년 계약에 지금 만료해가 올해일
그렇죠.
네, 맞습니다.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일반 다른 FA랑 똑같은 상황일 거고, 제가 생각할 때는 작년 시점이었으면은 투수 최대어는 최원태 선수였을 텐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엄상백 같습니다.
그렇죠.
어.
예, 엄상백 같아요.
엄상백. 예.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최원태 선수는 그냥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LG하고 좀 합이 안 맞을 수도 있다.
아, 구위 문제는 아닌가요?
아, 합의.
구위, 예, 아니 근데 이게 그래서 구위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예.
<laughs> 이게 선수라는 게 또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이 궁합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넥스, 그러니까 키움에 있을 때 하고 지금 LG에 있을 때 하고, 예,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른 모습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다고 이 선수가 뭐 특별히 뭐 부상이 뭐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선수가 키움에 있을 때도 구위형 투수는 아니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는 공, 이 투심 계열이 좋아갖고, 아, 이거 왜 못 치나.
예. 예.
저도 <laughs> SK, SSG 볼 때, 아, 그렇게 못 칠 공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SK, SSG가 최원태 공이 약했거든요.
네, 네.
예.
최원태, 김광현 붙으면 최원태가 이겨요. 선발 매치업에서.
음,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기 전에 김광현 선수가 이길 것 같잖아요. 많이 졌는데 이 선수가 뭐 구위의 문제라기보다는 합의 문제다. 그리고 최원태 선수가 이제 작년에 트레이드 했을 때 염경엽 감독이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최원태 사용법을 알고 있다.
맞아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저는 그걸 조금 부정하거든요.
모르는 걸로 밝히셨죠.
왜냐하면 최원태 선수가
예. <laughs> 아니, 모르는 걸로 밝혀졌잖아요, 지금.
<laughs> 왜냐면
그렇죠. 지금까지 나온 거죠. 네.
한국에서 조상우 사용법도 알고 계셔.
아, 그거는 아직 확인해 본 적이 없으니까. 예.
조상우 선수의 활용법은 알 수 있어요. 염경엽 감독이.
예, 예.
왜냐하면 최원태 선수가 야구를 잘할 때는 이제 그 최원태 선수가 거의 신인 때
맞아요. 네.
그렇죠.
염경엽 감독이 이제 그때가 이제 넥센 마지막 상황이었거든요.
아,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최원태 선수가 야구 이제 막 잘할 때는 없었어요.
네.
그때는 SK 단장, SK 감독 뭐 그랬었잖아요. 지금 뭐 LG 감독 뭐 이런 건데 실제로 최원태 선수의 사용법을 좀 모를 수도 있고, 그리고 감독하고도 좀 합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키움은 좀 LG보다는 편한 상황이잖아요.
음.
편하죠.
여러 가지로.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좀 안 맞을 수도 있다.
아.
저는 엄상백 선수가 지금 볼 때는 시장에 나온다면은 훨씬 위라고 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저 엄상백 선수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사람을 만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사람을 만났는데 구단 분들을 만났는데 엄상백 선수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지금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엄상백 선수가 사실 로테이션에 뭐 앞에 두 자리나 세 자리 말고 4, 5, 특히 4선발이나 3선발로서의 갖는 매력이 어마어마한 투수다.
예. 네.
어느 팀이고 4, 5선발까지 완벽하게 돌아가는 팀이 몇 팀이나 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엄상백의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전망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 선수가 상무에서 제대하고 그 다음에 우상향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이런 또 그래프도 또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엄상백은 지금 우상향하고 있고 <laughs> 지금 최원태 선수는 지금 우하향하고 있고.
제 주식이랑 똑같군요.
<laughs> 네. 저는 시장에 나오면은 뭐 엄상백 선수가 크게 뭐 부상이 없으면 현재 페이스를 유지하면 엄상백이 1위라고 봅니다. 네.
그렇다면 야수 중에는 어떤 선수가 좀 눈에 띄시는지, 뭐 저 송재우 위원도 혹시 눈에 띄는 선수가 있다면 그 외에 어떤 선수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아니, 뭐, 가장 좋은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야수에서 크게 늘어나는 선수가 없어요. 근데 옵트아웃 선정한다면은 허경민 선수가 제일 뭐 안정적인 뭐 수비도 되고, 또 방망이 정확도 이미 다 이 선수는 뭐 검증이 다 끝나 있는 선수니까 뭐 이 선수일 텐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야수 쪽에서 저도 이제 제가 만약에 구단의 그런 위치에 있다고 제가 이제 뭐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렇게 매력적인 선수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부족하다, 뭐 예를 들어서 스피드를 좀 보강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 뭐 심우준 같은 선수 얘기할 수도 있고, 뭐 고루고루 그냥 활용하겠다, 뭐 류지혁 선수가 될 수도 있고 하는데, 그냥 우리 팀에서 웬만한 선수, 이 선수를 데려와서 우리가 전력을 확 끌어올리고, 솔직히 저는 야수 중에서 그런 선수가 보이진 않아요.
네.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반론도 되게 되나요?
예,
잠깐만.
저도
예, 당연히, 예,
슈퍼챗 하나만 해주시고요.
슈퍼챗 뭐죠?
슈퍼챗 하나 해주시고 반론
저도, 예,
러프차
가능합니다.
예.
구승민, 김원중이 박세웅처럼 BFA 할 가능성 없을까요?
네.
올 시즌 성적으로 딱히 몸값이 별로일 듯 이라고 올려주셨어요.
네.
구승민하고 누구요? 김원중?
김원중이요.
김원중 있지 않을까요? 뭐 그거는 롯데의 의지에 달린 거 아닐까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둘 다 지금 썩.
예.
<laughs> 지금.
그럴 때가 좋은 거 아닌가? 싸게 좀 오래 데리고 있으면.
롯데는, 예, 후려쳐서, 예,
예, 예.
예.
후려쳐서.
예.
후려치기, 예, 후려치기 좋죠.
어찌 뭐 이거는 뭐, 예.
근데 저는 그게 쉽지가 않을 게 이 FA라는 게요. 저도 SK 때 한 2년 연속 6명, 5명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앞에 6명, 5명 나올 때 첫 해에 최정, 김강민, 조동화, 뭐 이렇게 해서 이 해에 선수들 돈을 많이 줬어요.
아,
네.
그 다음에가 뭐 박정권, 뭐 최병용, 뭐 박재상 이렇게 했는데, 앞에서 돈을 많이 주고 계약하니까 뒤에 선수가 계약이 안 돼요.
예,
아, 그렇겠네요.
예.
예, 그런 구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구조가 있는데, 롯데가 최근에 그 3명 선수 FA <laughs> 돈을 많이 썼는데, 지금 구승민이나 김원중 선수는 눈높이가 거의 가 있을 텐데,
아,
그렇죠.
지금 이제 막, 지금 못 한다고 막 후려쳐갖고 계약하자고 했을 때 계약이 될라나,
쉽지 않을 수 있다.
네.
예.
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트리플 크라운님 질문도 있으신데요.
Qualifying offer.
예, 왜 우리는 MLB처럼 qualifying offer나 트레이드 거부권이 없는지 그게 궁금하다고요.
네.
예.
아, 요건 긴 이야기인데, 이런 거는. 그죠?
예, 이건 너무 얘기가 길어지는데.
예.
예.
저희 언제 꼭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예, 예.
예.
선수협의 관계자를 모시고 왜 없는지,
네, 네, 예.
예.
좋은 질문이에요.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예.
예.
한번 저희가 저기 그 영상 연결해서, 예, 직접 그 선수협의 입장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하여튼 저의 반론은 최고의 타자가 있는데 왜 아무도 안 쳐다보시나, 그거를.
여기까지 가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예, 얘기하세요.
저는, 최정.
최정.
근데
예.
아, 최정 있었네?
최정을 포기할까요?
최정.
아, 그러니까
아니, 최정은,
아니, 그러니까 그걸 다 떠나서
예.
예.
최고 타자가 있는데 데리고 무조건 전력 상승이 되는데, 예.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정은 무조건 남아야 되는 선수고 SSG가 안 잡잖아요. 바로 이게 나가야죠.
저는 시끄러워질걸요?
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구단이 제일 싫어하는 거 그거잖아요. 시끄러워지는 건데.
아이고, 질문이 최대어였으니까. 저의 제가 최대어는 최정이다.
아,
그러니까 어디로 이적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예.
예.
최대어는 최정이죠.
최대한데 이미 잡았다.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 이 선수는, 예, 이거는, 지금, 아, 단념이었으면 시즌 중에 계약하셨을 텐데, 그죠?
아, 근데 실제로 잡지 않았잖아요, 아직. 예.
그죠?
그렇죠. 저는 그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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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시즌 중에.
<laughs> 이미지 메이킹이 그렇게 돼 있던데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